동녘의 초당글밭 일월 십일일 월요일 정반대인 님들의 행보. 일어나야 할 시간에 다시 잠이 들었고 오랫동안 꿈속을 헤매었습니다. 지난밤이 그랬습니다. 일어나야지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에 잠겼는데 그 잠깐의 시간이 벌써 새벽 즈음에 이르렀습니다. 돌이켜보면 이렇습니다. 음식점을 하는 누군가를 만났고 손님이 오는 바람에 함께 하려고 한 님들이 먼저 떠났지요. 오래 있을 것만 같은 손님을 남겨두고 둘이서 먼저 간 님들을 찾아 나섰습니다. 복잡한 시장 쪽입니다. 쉽게 찾을 수 없어 같이 간 님이 자리를 잡게 하고 먼저 온 여러 손님을 다시 찾아 나섰지요. 쉽게 찾을 수 없었습니다. 헤매기를 시작한 겁니다. 얼마쯤 헤매다 우연히 다른 친구를 만났지요. 다행히 그 친구는 그곳 시장 지리를 잘 아는 친구라 구세주를 만난 것처럼 기뻤습니다. 이제 되었구나 싶었는데 잠에서 깼지요. 막 다시 잠들기 시작했을 때 꾼 것으로 치면 어림잡아 거의 여섯 시간이나 헤맨 셈입니다. 아니면 막 깰 즈음일지도 모를 일이죠. 왜 이런 꿈을 꾸었을까 의문이 드네요. 새해 들어 안철수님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합리적 보수, 중도 신용을 내세운 국민의당이라는 새 당을 만드는 중입니다. 지난 십일 세종문화회관에서 이천여 명이 참여하여 창당 준비위원회 발족식을 했네요. 우리의 기준은 오로지 국민의 더 나은 삶이다며 목적을 밝혔습니다. 나아가 진보와 보수의 양 날개로 합리적 개혁을 중, 정치의 중심에 세우겠다고 강조합니다. 여기에 방송이 합세하여 거들고 나서는 듯이 보입니다. 정부 여당의 입맛에 맞게 온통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을 씹어대는 종편입니다. 이런 안철수 현상은 예전과는 달리 야권 교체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당파층인 중도 호남 일부에서 크게 지지를 받고 있는 것으로 진단합니다. 이 중심에 안철수를 비롯하여 김한길, 김영환, 한상진 님들의 얼굴이 보입니다. 합리적 보수, 합리적 개혁을 내세우곤 있지만 님들의 행보는 정반대입니다. 정권 교체를 내세우지만 정권 교체의 길과는 정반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를 묻게 됩니다. 두고 볼 일이지만은 여기에도 곰모와 술수가 끼어 있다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요. 상대의 약점을 잡아 교묘하게 물고 늘어지는 수법이 동원되고 있다는 생각 말입니다. 그리고 님들은 아직 정치 공부는 물론 사람 공부도 덜 되었다는 생각에 미칩니다. 아무튼 간밤에 꾼 꿈에 님들을 들러리로 세운 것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월요일입니다. 고맙습니다.